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경기장에다가 지금 제가 초시계 타이머, 타이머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요. 보이시죠? 맨 위에 하얀색 초시계가 이제 지금 현재 초시계를 나타내고요. 오른쪽에 기록, 저 파란색 기록은 이제 자기가 이제 한 바퀴 돌 때 신기록이 저쪽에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맨 아래쪽에 감점 있잖아요. 요 감점 이번에 추가 작업했는데요. 뭐냐면은 이렇게 길 밖으로 이렇게 나가면은 감점이 초가 나가 있는 시간 동안 초가 올라가요. 근데 다시 들어오면은 더 이상 안 올라가죠. 요거는 혹시나 이렇게 나중에 한 바퀴 돌고 들어왔을 때 이렇게 밖에 나갔던 시간들, 감점 받은 시간들을 더 해가지고 시간이 계산되도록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아무리 기록을 깨는, 만약에 지금 제 기록이 일 분 이십육 초인데 일 분 뭐 십 초에 들어왔다고 하더라도 감점이 한 삼십 초 있으면은 그건 기록으로 안 쳐주는 거예요. 어, 감점을 다 계산을 해가지고 기록으로 환산을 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버전 십육 점 삼에 업데이트 할 때 경기장 초시계 작업해서 올려드리겠고요. 어, 이거 지금 <laughs> 저는 여기 재미 붙어가지고 요즘 계속 요거 하고 있는데 <laughs> 제가 더 하고 싶어가지고 이게 지금 경기장에서 혼자 놀다가 야, 이거 초시계 없으니까 재미없다 그래가지고 초시계를 만들다가 초시계만 있으니까 재미없다, 아, 기록도 만들자, 그렇게 제가 생각해가지고 기록도 만들었고요. 야, 기록은 있는데 이게 바깥에 나가면 감점이 또 있어야 되지 않겠냐 생각이 돼서 감점까지 추가했습니다. <laughs> 이제 조금 기록을 작성할 때 공정하게 계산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말하면서 하면은 잘 안 돼요. 제가 말 안 하고 방송 안 하, 영상 안 찍으면서 혼자서 하면은 한 일 분 삼십 초 대가 나오는데 지금 이게, 이게 멀티가 안 돼가지고 <laughs> 제 씨피유가 <laughs> 아무튼 자, 이렇게 하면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되는 거죠. 아, 저 기록 깨기가 힘들더라고요. 어, 일 분 이십육 초. 어떤 분은 이거 일 인칭으로도 막 엄청 잘하시던데. 자, 일 인칭으로 한번 해볼까? 어려워요, 여러분. 오케이. 그, 나갔어. 이 감점. 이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여러분. 이게 운전하고 이 레이싱은 다르거든요.
일 분 사 초. 자, 속도 줄이고, 속도 줄이고. 아, 넘어간다. <laughs> 아, 이거 좀 덜 넘어가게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쉽게 넘어가는 것 같아. 자, 요런 데서 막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 계십니다. 이렇게. 그러면 감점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잘 못하는 거고요. 말하면서 하니까 또 안 되는데, 여러분들 업데이트 하면은 여러분들 실력을 한번, 어, 녹화를 하셔가지고 유튜브에다 올려놓으시면은 서로 이렇게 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어휴, 잘하시는 분들, 고수분들도 많으시고, 여기서 이제 썩 드리프트로 이제 이렇게 코너링 잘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기대가 됩니다. 빨리 업데이트 해드리고 싶어요. 네, 여러분 쓰리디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으! 아, 뒤집어졌다. 아, 어렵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